언제나 예측하지 못하게 행동할 것. 음. 그래야지 이제 님들 긴장들, 긴장들 좀 하죠. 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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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, 뭔데 저거, 씨. 야! 와, 잠깐만, 잠깐만, 뭔데 이거? 야, 씨, 야, 뭔데 이거? 자, 이번에 할 게임은 온리 업 이라는 게임이고요. 게임 가격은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이 게임 최근에 그렇게 유행하던데 그냥 올라가는 게임이고 뭐 항아리의 쓰리디 버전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뭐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Let's go! 되게 일단 조용해요, 게임이. 효과음이 거의 안 들려. 되게 조용한데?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조용하거든요? 이 침대 뭐야 이거? 오! 어, 씨. 아, 너무 싫어. 어우, 씨. 뭐야, 이게 어디야? 이 길. 아, 여기구나. 아이씨. 어. 아, 여기네. 어이. 오케이, 왔어요.
It's very hard to make a choice when you don't know.
뭐라 뭐라 하는데 이제 자막을 켜볼까? 하고, 나 이제 절대 두려워하지 않아. 오. 오, 씨. 아, 여긴데 여기를 어떻게 자꾸 올라가는 거야, 대체? 오! No no. 오케이, 좋아. 여기 어디야? 이리로 가는 건가?
My father worked here as a driller, and he always smelled of fuel oil. I was afraid of him and hoped that one day he wouldn't come back from work.
뭐야, 이쪽인가?
He drank a lot. I'm still scared of him.
아니기만 해봐. 오씨. 오씨. 가는 길이 길이에요. 오케이. 씨. 아, 이거지. 아주 깔끔하네. 아, 여기도 이쪽에서 와가지고, 일로 와가지고 점프했으면 됐잖아. 아이. 아, 둘 다 길이. 아이씨. 아, 야, 양심이 없는 제작자가. 점프! 아, 잡아! 아우. 도박이었는데, 방금. 와, 씨, 위험했다. 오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, 지금. 이 정도면 뭐 상위 일 퍼센트다. 어, 야, 야, 왜 안 잡아, 이거?
어, 인생이 망할 뻔했거든요 방금. 오, 야, 왜, 왜 이래 왜 이래. 오씨, 정신 차려 이 인간아. 이게 뭐야 이거. 뭐야 뭔데 이거. 오, 드론이야? 갑자기? 되게 뜬금없네. 오씨, 이거 잡는 거 맞지? 아! 아 잠만, 인생이 망한 거 같은데 잘못 아니지? 오씨, 아닌가? 뭐지? 아, 이거 타이밍 맞춰서 잡는 거 맞는 거 같은데. 이건 안 된다. 타이밍 맞춰서 잡는 거 맞네. 어이씨, 야 뭔데 이거. 야! 아 제발. 야 아니 야 진짜 억까 아니야 저거. 와 나 진짜 갈 뻔했네.
A few moments later.
아이씨. 아 나 순간 여기 하고 오 뭐야 벌써 끝인가 했는데. 아니 솔직히 이거 광과민성 이거 또 아닌데 진짜. 아 잠깐만, 침대 뭐야 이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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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어? 뭐야? 야 잠깐만, 뭐, 에? 이건 예상 못했는데? 저 밑에서 여기까지 갑자기 왔어요. 오 씨 깜짝. 여기서 떨어진 방, 방종인가요? 절대 안 떨어집니다. 제가 떨어지겠어요? 이 환상의 피지컬. 떨어지지 않지. 떨어지면 말이 안 돼. 주작이지 이거. 뭐 설마 이거 헬기 타고 날아가는 건가? 잡혀요? 오케이. 간다. 믿어! 와 자기 거짓말이었으면 진짜로. 거... 아씨! 아! 아 잠깐만, 정신 차려야 돼. 아! 어. 아니 이거 봐봐. 해봤어요? 해봤다고. 와, 와 민호 있잖아. 와, 수고하셨습니다. 온리 뭐 별거 없네. 아니 씨, 이 게임 뭐 어렵다고. 잠깐만, 위에 더 있는데? 저거 아니지? 깼네! 거짓말이지 저거 아니지? 야, 육십육 분 만에 깼어. 야, 야, congratulation이 왜 없지? 근데 뭐 아무것도 없어? 이거 끝이야? 여기? 오케이. 여기까지 오는 거였구만. 제발 여기 타선 맞고 갑자기 옆으로 비켜나. 아 뭐야 이거 뚫리네 이거. 잠깐만, 야 뭐야 이거. 야 뭔데?
이거 뚫리지 않겠지? 고양이 마리오도 아니고 뭐야 이거. 어! 아니지? 내가 거짓말이라고 해줘 진짜. 아니지 진짜. 아니지? 제발. 제발. 이거 아니라고 해줘 진짜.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맞아요 지금? 자, 다음. 아, 이러다 진짜 깨버리는 거 아닌지. 어이씨 뭐야. 아씨 깜짝아. 아, 나 몰라. 잠깐만. 아, 제발요. 어. 아니 저 뭔데 저거. 아씨 놀랬네. 아, 당연히 그냥 발판인 줄 알았는데. 언제나 예측하지 못하게 행동할 것. 응. 그래야지 이제 긴들, 긴장들, 긴장들 좀 하죠. 씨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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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저거. 씨. 야! 와 잠깐만 잠깐만. 뭔데 이거. 야 씨. 야 뭔데 이거. 아니 저, 저거 뭔데 저거. 한번에 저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? 너무 욕심인가? 제발 이거 뚫리면 진짜 나 이거 뚫리면 진짜 가만 안 둔다. 나무 잡을 나무 잡 나무 잡을 수 있겠지 이거?
잠만, 좀 많이 떨어지는데요? 큰일 났다. 어?
밥이 좀 안 돼! 안 된다고! 여기! 와! 야 이거지! 야! 아 말도 안 되는 진짜. 어째서 우주로 가라는 걸까? 그냥 우주 주인공이 되고 싶은 거 아닐까요? 야 씨 뭔데 이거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